자, 그 다음에는 2018 타경 10442, 10442. 자, 안 지키는가 보십시다. 2018 10442입니다. 충청북도 보은군 삼성면 우진리. 맞죠? 여기 보면 땅이 두 필지죠. 그리고 토지 건물 지분 매각으로 나왔죠. 11분의 2 지분입니다. 11분의 2 지분입니다. 이게 지금 쳐지지가 않아 갖고 이거를 되지가 않는 건데 지금 그 두 필지거든요. 이게 두 필지, 두 필지 보면 23페이지 보세요. 그 앞에 보면 221-6이 하나 있고 221- 지금 보면은 4가 있죠. 4하고 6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4는, 그러니까 6은 그냥 맨 농지고 4는 집이 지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그 집이 있는 데는 지목이 대지고 집이 없는 건 전이죠. 그러니까 전은 여기 아무것도 없이 농사를 짓고 있을 수 있다 보니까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 발급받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 뒤에 거 집이 있는 것만 지금 11분의 2 이제 같이 지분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보면은 그 강제경매죠. 강제경매지 않습니까? 맞죠? 그러면 이게 강제경매가 보면 3,600에 들어왔겠죠? 그러면 우리가 지금 보면 900만 원에 떨어졌죠? 그럼 우리는 900만 원에 떨어졌으니까 이거를 저기 뭐야? 뭐 1,000만 원에 1,200만 원에 낙찰 받아서 우리가 이 사람한테 판다고 해서 1,500에 판다고 하더라도 이 3,800보다는 이 집주인은 이익이죠. 그러니까 우리하고 협상을 반드시 하겠죠. 그렇죠?